얼마 전 뉴진스와 배틀그라운드의 콜라보 소식이 전해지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크래프톤은 자사의 대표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 뉴진스를 활용한 콘텐츠를 선보이며 이용자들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아바타 뽑기에 오십만 원이라는 거액이 필요하다는 소식과 함께 뉴진스 캐릭터를 활용하여 부적절한 게시물을 제작하고 공유하는 사례가 공개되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최초 게시물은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삼일 이십이 시 오십팔 분 디시인사이드의 민지혜린 장국영님이 업로드한 글이었습니다. 민지혜린 장국영님은 해외 축구 및 운동 관련 게시글을 주로 작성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작성자는 뉴진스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이라면 현질을 통해 보상받는 것이라며 자신은 이러한 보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가차를 통해 뉴진스 아바타를 구해보려는 일반인들과 달리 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한 본인은 해당 아바타를 소유할 자격이 있음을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유월 십구일 가생이닷컴에는 뉴진스와 배틀그라운드 콜라보로 인한 각종 폐해를 다루는 게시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가 첨부한 사진에서는 일부 유저들이 뉴진스 아바타의 성적 이미지가 강조되는 커스텀을 활용하여 플레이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배틀그라운드는 십구 세 제한을 둔 게임이며 계약 당사자인 어도어 측이 커스터마이징에 제한을 두지 않았기에 별다른 조치가 어렵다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작성자는 계약을 체결한 민희진 대표 또한 책임이 있으며 현재 뉴진스의 팬덤인 버니즈가 해당 사건에 대해 별다른 반응이 없는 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같은 날 유월 십구일 네이트판에도 관련 게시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는 오월 말경 뉴진스의 신곡 흥행 부진으로 인해 뉴진스의 팬덤 버니즈들이 배틀그라운드 콜라보를 중점으로 각종 커뮤니티에서 뉴진스의 흥행 파워를 과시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현재의 문제점을 언급하며 어도어 측이 아바타 커스터마이징 문제에 대해 별다른 제한을 두지 않아 현재 멤버 아바타들이 성적 이미지 대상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주장했습니다. 또한 과거 배틀그라운드와 콜라보를 진행한 블랙핑크의 경우 커스터마이징에 제한을 두고 계약을 진행했지만 어도어 측은 사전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댓글에서는 멤버들의 이미지를 활용한 아바타가 성희롱 당하는 사진을 커뮤니티에 업로드하는 것을 지양할 뿐이지 해당 사건을 공론화를 하지 말자는 것은 아니라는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후 유월 이십삼일 머니투데이에서는 관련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아바타 뽑기 확률 및 성희롱 논란에 이어 뉴진스럽다라는 신조어가 등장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현재 뉴진스럽다는 정당한 가격을 지불했지만 상품 계약자 간 부주의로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뉴진스의 멤버 중 미성년자가 존재하며 멤버들의 성적 이미지 소비가 지속되자 크래프톤 측은 협업 취지에 맞지 않는 착용 아이템에 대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게임 유저들은 유료로 구매한 뉴진스 아이템의 사전 공지가 없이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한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며 환불을 요구하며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돌 성상품화에 대한 논란은 과거부터 이어져 왔지만 해당 사건은 오십만 원이라는 거액을 지불한 유저들이 존재하여 뉴진스럽다와 같은 부정적인 의미를 담은 신조어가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유월 삼십일 디지털데일리 기사에 따르면 커스터마이징 제한 이후 이용자들의 반발이 심화되자 크래프톤은 결국 환불 조치에 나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불어 뉴진스 캐릭터의 일부 의상 조합 착용이 제한됨을 밝혔는데요. 현재까지 게임 업계와 엔터 업계의 콜라보는 윈윈 전략으로 평가받아 왔지만 이번 사태로 인해 두 업계 간 협업이 신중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